이번 시간은 자동제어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제어계는 크게 open loop 시스템이 있고 closed loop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회로 제어계 또는 폐회로 제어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open loop 시스템은 출력을 다시 입력측으로 되돌려 보내서 제어하지 않는 그런 것이고, 폐회로 제어계는 반대로 출력이 나온 것을 다시 입력측으로 되돌려 보내서 출력이 정확하게 나왔는지를 다시 확인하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동 제어계다 그러면 open loop 시스템보다는 closed loop 시스템을 더 자동 제어계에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동 제어계 그러면 폐회로 제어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폐회로 제어계에서 가장 흔하게 나오는 그림이 뭐 시험 문제 출제라든지 뭐 일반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흔하게 나오는 그림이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그 그림입니다. 그래서 목표값을 주고 최종 제어량까지 나오는 그 단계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목표값을 주고 최종 단계 제어량 나오기까지의 거기 관련된 내용이 제어 장치 안을 보시면 거기에 기준 입력 요소, 조절부, 조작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준 입력 요소, 조절부, 조작부가 목표값에 도달하도록 어떤 작용을 하고 거기서 나온 출력값이 조작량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주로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게 이 출력으로 나오는 게 조작량이라는 거, 요거 하나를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어 요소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조절부, 하나는 조작부다. 그래서 여기에 그림에서 뭐 안에 내용이 지금 어떤 거를 얘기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어 요소는 조절부와 조작부로 구성되어 있고, 이 제어 요소의 출력으로 나와 있는 요 부분이 조작량이다. 조작량이다 하는 거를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그림이 가장 기본적인 그 그림이니까 자동 제어계를 공부한다 그러면 요 그림부터 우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조작량에서 나와 가지고 제어 대상에 영향을 주고 최종 출력값이 나온 것이 다시 피드백 요소로 다시 나와서 이 조절부 앞쪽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그림을 잘 봐두시고, 요 그림을 잘 봐두시고 요 그림에 따라서 시험 문제가 중간중간 지워져서 나와요. 여기 지워지고 여기 지워지고 채워넣으시오. 또 여기도 지워놓고 채워넣으시오. 이런 문제들이 간혹 출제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잘 그림을 봐두시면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자동 제어계를 분류하는데 이게 자동 제어계 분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첫 번째로는 제어 대상, 제어량 성질에 따라서 분류하는 방법. 그래서 세 가지로 지금 첫 번째가 나오는데, 프로세스 제어, 그 다음에 서보기구, 자동 조정 이렇게 있는데, 요 세 가지는 이제 제어량 성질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단어가 프로세스 제어 그러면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온도, 유량, 압력 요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서보 기구는 위치, 방위, 자세 요 세 가지만, 요 단어가 나오면 서보 기구라는 거예요. 서보 메커니즘. 요게 이제 기구가 어떤 장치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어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서보 메커니즘, 프로세스 제어, 온도, 유량, 압력 그러면은 뭐 그 뒤에 뭐 여러 마리 붙어 있지만 요게 항상 키워드로 따라다녀요. 그러니까 온도, 유량, 압력 그러면 프로세스 제어, 위치, 방위, 자세 그러면은 서보 기구. 자동 조정은 전압, 주파수, 회전 속도 뭐 이런 것들, 전압, 주파수, 회전 속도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거예요. 전압을 일정하게, 주파수를 일정하게, 회전 속도를 일정하게, 아니면 어느 레벨에 도달하도록 뭐 이런 거를 자동으로 조정하는 거는 자동 조정이라고 하는데, 이걸 전압, 주파수, 회전 속도를 잘 조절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제어 방법은 그러면 이제 자동 조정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누는 거는 제어 대상의 제어량의 성질에 따라서 분류하는 방법. 또 하나 목표값에 따라서 이제 분류 방법이 조금 다르게 목표값 성질에 따라서 달라져요. 여기는 정치 제어, 추종 제어, 그 다음에 프로그램 제어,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비율 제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정치 제어는 여기에 프로세스 제어 또는 자동 제어 이런 것들이 이 정치 제어에 해당이 돼요. 얘하고 얘하고가 여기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온도, 유량, 압력, 전압, 주파수 이런 것들을 일정한 값으로 정해진 값으로 제어하는 방법. 요게 정치 제어에 해당되고, 추종 제어는 어떤 목표값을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서보 기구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추종 제어는 서보 기구에 해당하는 이런 내용들이 요 추종 제어에 해당하는 거다. 그래서 분류 방법이 조금 다른 거지만 어쨌든 제어 대상이 다 정해져 있겠죠. 그리고 프로그램 제어는 목표값의 변화가 미리 정해져 있어서 프로그램 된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게 프로그램 제어다. 그 다음에 비율 제어는 정해진 비율 2배, 3배, 2분의 1배, 몇 배 이렇게 딱 정해져 있으면 그 비율, 정해진 비율대로 제어하는 방법을 비율 제어다. 그래서 요거는 목표값의 성질에 따라서 분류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 거고, 요거는 제어량의 성질에 따라서 분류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래서 서로 겹치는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추종 제어, 정치 제어는 얘와 얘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각 제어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는데, 여기에 보면은 우선 제어기가 있는데 입력을 주고 얘 제어기 안에서 어떤 작용을 해요. 막 여기서 요리를 하고 막 조정을 해서 이쪽으로 출력을 내보내는데, 요 안에 제어기가 어떤 제어기냐? 우선 세 가지가 있어요. P 제어, I 제어, D 제어. P는 proportional 해서 비율 제어, 비율, 정해진 비례 제어, 정해진 이제 비례적으로 움직이는 거. I는 integral, 적분 제어. D는 differential, 그래서 미분 제어예요. 이게 여기 P가 들어가거나 I가 들어가거나 D가 들어가거나 그렇다는 거지요. 그러면 P가 들어가면 들어가서 비례적으로 출력이 나오는 거고, I가 들어가면 들어간 내용을 적분하는 거고, 또 D가 들어가면 들어간 거를 미분해서 출력으로 내보내는 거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각각의 제어기가 장단점이 있어요. 비례 제어는 정상 편차는 계산하긴 하는데 안정도가 별로 안 좋고 잔류 편차가 있다. 적분 제어는 비례 제어보다 안정도는 나쁜데 뭐 옵셋을 소멸시킨다든지 뭐 이런 장점이 있고, 미분 제어는 오차가 검출될 때 그 오차 변화하는 속도에 비례해서 조작량을 가감하는데 이런 것들을 오차가 커지는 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근데 장점도 있고 장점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를 합쳐가지고 PI 제어기를 써요. 비례 적분 제어기. 또 이렇게 써서 PD 제어기, 비례 미분 제어기 이런 것도 있고, 또 요거 합쳐가지고 PID 제어기가 있어요. 비례 적분 미분, 비례 미적분 제어기예요. 이 제어기가 가장 고급 제어기가 되는 거죠. 말은 세 가지로 썼지만 들어오는 데이터를 비례적으로 연산하고 적분하고 미분하고 이런 절차를 거치려면 이 제어기 안에 CPU가 굉장히 고성능이어야 되고 굉장히 빨라야 되고, 여기에 연결된 뭐 여러 가지 AD 변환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부속 장치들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정밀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만 하는 것보다 두 가지 하면 제어 성능은 더 좋아지지만 이 제어기의 가격이 비싸지고 복잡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이쪽으로 가지만 정밀성으로 보면은 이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정밀성과 경제성을 따져서 아, 나는 요 정도에서, 나는 요 정도에서, 요 정도에서, 아니면 이것만 해도 충분해, 이런 식으로 제어기를 나눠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볼 때는 PI 제어기, PD 제어기, PID 제어기에 대한 그 각각의 특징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특징들이 주로 시험 문제에 이런 특징 저런 특징을 설명을 하면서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보셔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제어 부분에서 또 하나 나오는 게 이제 블록 선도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 블록 선도라고 하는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몇 가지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전달함수, 그래서 전달함수 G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가 사실은 제어기예요. 제어기인데 이 전달함수 제어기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런 전달함수가 두 개가 연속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요거를 하나로 묶어서 보면은 이쪽에 출력이고 이쪽에 입력인데, 입력하고 이쪽에 출력하고를 이렇게 볼 때 출력 부분에서 보면 여기 두 개가 있는지 세 개가 있는지 여기가 아무리 복잡하게 있는지 상관없이 어쨌든 자기는 출력만 보면 되니까 얘 입장에서 보면 이걸 하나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로 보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G1 곱하기 G2의 개념을 갖는다. 요게 요거다. 그 다음에 병렬로 되어 있으면 G1 전달함수, G2 전달함수가 병렬로 되어 있다. 그렇게 되면은 얘는 G1 플러스 마이너스 G2가 되는데 이때 여기에 나오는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출력이 나가는데 입력이 들어와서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고 나와서 여기 가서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건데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얘가 만약에 두 개가 붙어 있다. 아, 피드백이 되어 있다. 그러면 피드백 되어 있는 거를 보면은 이렇게 나가서 G1이 나가서 다시 출력해서 되돌아와 가지고 이쪽에 G2가 되는데 되돌아와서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가 플러스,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얘하고 모양은 비슷한데 얘는 나와서 합쳐지는 거고 얘는 나와서 되돌아가서 이쪽에서 합쳐지는 모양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요 전체를 하나로 볼 수 있는 합성 전달함수를 표시할 때는 1 마이너스 플러스 G1, G2의 G1이 된다는 거죠. 요게 전체 전달함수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얘를 합쳐서 계산하는 방법을 봤더니 이런 게 있어요. 예제로. 요것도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돼요. 근데 요거는 내용상으로는 굉장히 쉬운 문제인데 알면 쓰고 모르면 못 쓰고 그러는 문제인데 알면 쉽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수식으로 표시하시오. 이렇게 해서 고르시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하나로 묶으면 아까 직렬이니까 G1, G2가 곱해지는 꼴이고 얘는 피드백이니까 여기다가 얘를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전체 G가 1 마이너스 플러스에 G1, G2 묶여 있는 데다가 G3가 곱해지고 여기에 G1, G2가 하나로 묶어서 이렇게 가면은 똑같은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달함수의 수식을 유도하는 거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교재에 있는 요 내용이 제일 기본적인 그 전달함수의 내용인데 이 전달함수는 모든 부분이 전기 쪽에 소방에서 다루는 전기 부분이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깊게 들어가질 않아요. 깊게 들어가질 않고 가볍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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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인 개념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봐줘도 문제는 없겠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동 제어에서 이제 소방 쪽에서 자주 다루는 게 이제 시퀀스 제어인데, 시퀀스 제어는 처음에 논리 회로를 먼저 해야 돼요. and, or, not 이 논리 회로를 해야 되는데, 논리 회로 and는 기호가 이렇게 그려지고 or는 여기를 약간 둥글게 하고 앞에도 둥글게 뾰족하게 이렇게 여기가 뾰족해야 돼요. 그리고 얘는 삼각형의 앞쪽에 동그라미 하나 그리면 요게 이 and, or, not의 심벌이고, 얘네 세 가지의 진리표를 구하면 여기 이제 입력이 보통은 두 개로 표시를 해요. 입력 A, B, A, B 이렇게 표시하면 얘는 이제 들어가면 거꾸로 뒤집어서 나오는 게 not이고, A, B의 경우의 수가 이 시퀀스 제어는 디지털 개념이에요. 스위치를 눌렀느냐 뗐느냐, 1이냐 0냐, 0, 1, 0, 1 밖에 없기 때문에 둘 다 0이 되는 경우, 하나만 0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둘 다 1이 되는 경우, 그리고 네 가지 외에는 경우의 수가 없어요. 그럴 경우에 and 그러면 and는 곱의 의미거든요. 곱, 곱하기. 그러면 0, 0, 0, 1 이런 개념이고, or는 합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1 더하기 1은 2가 나오지만 다시 1. 이게 이진수의 개념이죠. 그래서 요게 and or의 진리표다. 여기에다가 not을 붙이면 and 더하기 not 그러면 nand가 되는 거고, nand가 되고, or 더하기 not 그러면 nor가 되는 거지요. nor가 돼서 여기에 and의 반대 1, 1, 1, 0, or의 반대 1, 0, 0, 0. 요게 진리표 truth table이라 그래요. 진리표다, truth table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기본적으로 시퀀스 제어할 때는 요거를 알아야 되는데, 요때 같이 뭐를 봐둬야 되냐면 그 옆에 있는 이 스위치의 개념을 해야 되는데, A, B 얘를 무접점 회로라고 해요. 요 심벌을 가지고 구성을 해놓으면 얘는 접점을 이용한다 그래서 유접점 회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출력 부분이 있다. 여기 출력 부분이 있어서 전류가 이제 이렇게 흐르려고 그러는데 A 스위치만 눌러가지고는 여기에 끊어져 있으니까 이쪽으로 출력이 나가질 않죠. 그러니까 B 스위치만 눌려도 안 되고 둘 다 떨어져 있으면 당연히 안 되고, 그러니까 둘 다 스위치가 눌려지는 1, 1이 됐을 경우에만 이쪽으로 출력으로 나가는 1이 나온다 그거죠. 그래서 AND 회로는 주로 직렬로 표시가 되고 여기에 OR의 회로는 이렇게 병렬로 표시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되면 A, B 그러면 0, 0일 때는 이쪽으로 출력 쪽으로 전류가 안 흐르고 얘 하나만 닫혀도 이렇게 흐르고 하나만 닫혀도 이렇게 흐르고 둘 다 닫히면 양쪽으로 다 흐르고 해서 0, 0일 때는 0, 나머지는 다 1이라는 출력이 나오는 거죠. 요 X가 릴레이 스위치 회로에서 여자 코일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신호가 흐르면 이쪽에 여자 코일에 의한 접점이 붙어요. 얘 접점이 딱 A 접점이 붙어서 여기에 뭐 전구를 하나 이렇게 연결했다든지 하면 여기에 전류가 흐르는 순간에 딱 닫혀서 불이 들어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한 세트가 되는 거고. 요런 경우는 AND OR의 유접점 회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 만약에 NAND NOR다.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이럴 때는 얘는 그대로 두고 여기 출력 부분을 B접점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평상시는 붙어 있다가 이게 B접점이고 이쪽에 A접점인데 AND OR는 A접점으로 여기 출력 부분을 그려주고 NAND NOR는 출력 부분을 B접점으로 그려주면 평상시는 붙어 있다가 떨어지는 게 B접점이고 평상시 떨어져 있다가 붙는 게 A접점이에요. 그러니까 반대로 붙어 있다가 동작하면 떨어지는 거니까 A접점의 반대의 출력이 여기에 나오죠. 여기 불이 들어올 때는 얘는 평상시에 켜져 있다가 꺼지는 거고 얘는 평상시에 꺼져 있다가 켜지는 거고, 그래서 요 그림을 가지고 AND OR, NAND NOR의 유접점 회로를 구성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exclusive OR라는 게 있어요. exclusive OR가 있는데 XOR 이렇게 되죠. 얘는 exclusive OR는 0, 1, 1, 0. 그래서 똑같을 때는 0가 나오고 서로 다를 때만 1이 나오는데 요거는 A, 얘 같은 경우는 A 곱하기 B, 얘는 A 더하기 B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얘는 A 더하기 B의 exclusive OR 그래서 동그라미를 하나 이렇게 그려요. 요게 출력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근데 수학에 우리가 더하기 곱하기는 있어도 더하기에 동그라미 친 수학 기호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수학 기호에 맞게 고치면 어떻게 되냐면 AB의 한쪽이 부정 더하기 AB의 B쪽이 부정 이렇게 하는 것이 이 공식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이 무접점 회로로 유접점 회로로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때 어떻게 만들 것인가? 여러분들 책 교재에 보시면 요거는 A 쪽이 이 스위치가 A 쪽이 이렇게 그려진 게 아니라 이렇게 그려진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요게 A의 부정이에요. B 쪽이 부정일 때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게 B의 부정입니다. 그래서 같은 회로에서 부정을 만들 때는 요 스위치를, 입력의 부정을 만들 때는 요 스위치를 비접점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 맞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부울대수의 정리가 있는데 요 공식들은 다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수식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실제로 암기해야 될 내용은 나머지들은 거의 대부분 당연합니다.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이런 것들은 다 당연해요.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거는 뭐냐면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A 더하기 B의 전체의 부정은 A 부정 곱하기 B 부정이다. 똑같은 거다. A 곱하기 B의 전체의 부정은 A 각각 부정에 A, B 각각 부정에 더하는 거다. 요거가 드모르간의 법칙이라는 거. 그 다음에 그 밑에 몇 가지 지금 나와 있는 게 있는데 A 더하기 AB가 왜 A냐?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아, 요런 수식이 나오면 A 하나로 만들어진다. 이거는 A로 정리를 하면 1 플러스 B잖아요. 이렇게 되면 1 플러스 B, 뭐의 O와 B 하면 이건 한쪽이 얘가 0이 되든 1이 되든 둘 중에 하나인데 0이 되든 1이 되든 무조건 1밖에 안 나오죠. 그럼 A에다 1 곱하면 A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략화해서 나온다. 그런 수식들을 그 밑에다가 쭉 드모르간 법칙 아래쪽에다 쭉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공식은 이해할 거는 이해하시고 외울 거는 외워야 되는데 마지막에 한 두 개 정도만 암기를 하시면 나머지는 충분히 이해가 되시는 그런 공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부울대수의 정리를 마지막으로 보시면 우리 자동제어편은 어느 정도 요점 정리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 자동제어에 관한 내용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